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우리, 우리 충기, 어?
먼저 수상자를 단상에 모시겠습니다.
나하고 저 고등학교 때 일 학년 때 같은 반이었나, 네가?
우리 이십팔 기 동기 여러분,
예.
같은 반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.
한 번 같은 반 한 적 있어. 일 학년, 일 학년 때.
봉사왕 하면 누가 떠오르십니까?
너 그때 저, 저 알씨와이 아니었어?
봉사왕 박, 예, 박영호 동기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보이스카우트 했지.
보이스카우트, 어.
앞으로 나오십시오.
그 알씨와이도 하나 있었던데,
예, 수상자 하시겠습니다.
알슈아이는 뭐야? 너 일 학년 때 몇 반이었어?
두 번째, 산악회장
삼 반.
그럼 같은 반이네. 나 삼 반이야.
홍원기 회장님
그렇지.
나, 이-
권태성,
앞으로
나, 그래, 나 일
권태성.
나와주십시오.
학년 삼 반, 이 학년 삼 반, 삼 학년 삼 반이야.
세 번째, ROTC 마라톤 동호회 회장 이기철 동기 앞으로 나와주십시오.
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, 삼 반, 삼 반 했어. 나는 일 학년 삼 반, 이, 이 학년 사 반, 삼 학년 사 반.
네 번째, 건사모
그래도 문과 계속 있었네?
어.
건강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밴드 리더 이상호 동기님 무대 위로 나와주십시오.
야, 우리 충기 진짜 나 보고 싶었다, 진짜.
그래, 동기, 동기 만나니까 좋다.
또 우리 영국이, 송영국이라고 있지 않나?
네 분은 시상자이십니다.
알지, 알지. 어.
그 영국이가 어디 학교냐?
정확히 잘 모르겠는데.
옛날에 그
영국이, 그 다음에 평해.
평해가 누구지?
이평해라고 있어.
이평해라고?
평해도 이십팔 기야.
그래, 그러면은 우리 부정고는 네 명인가?
나 영국이는 있는지 모르겠네. 영국이 왔어?
아니, 아니야, 이거 몰라. 모르고 또 하나 더 있어. 백창선이라고 서울대.
아, 영호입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창선이,
박용호
어, 그
창선이, 그래, 그래.
회장님.
서울대
네,
그래, 그래.
체육학과.
죄송합니다.
알지?
어, 선생님, 선생님 어디?
그러면, 그러면 다섯 명이다.
이기철 동기 나오셨나요?
창선이, 내, 너,
마라톤, 네, 나오시죠.
평해, 영국이.
평해, 영국이.
옛날에 언제 일 년 차 땐가 이 년 차 땐가 내가 한번 만났어. 너랑 그 훈련 받을 때,
아, 그랬어?
자, 이분들,
군무대에서 받을 땐가 그랬던 것 같아.
공부대에서 만났어?
이야, 진짜 그게 언제냐? 팔십팔 년, 팔십구 년 그때야.
네, 이분들 시상자고요. 네, 시상 받으실 분들, 아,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고등학교 때 만난 거니까 우리는 팔십삼 년부터 알게 된 거다.
여러분, 우리 ROTC 이십팔 기 밴드에
그렇지, 그렇지.
충기 너가 군자님의 칠십 대 손이라고 하지 않았어?
헌혈의 집에서 주상받은 입고 매일 노어의 사진
칠십구 대 손이다. 야, 너,
아니, 하여튼 내가 그, 저, 뭐,
올리는 사람
너
칠십,
누굽니까?
기억하고 있네?
어, 칠십 몇 대 손이라고 그래,
윤.
구대손, 어.
네, 윤준상 나와라!
그랬었어. 너를 소개할 때 그렇게 얘기했어.
헌혈왕 윤준상 나오십시오!
그리고 우리 그, 저, 권태선 선생님 그, 삼십 년 후에 나의 모습 적어내라 그랬었잖아.
윤준상 어디 있습니까? 엄청난, 예, 헌혈을 하고 있습니다.
그때 나는 군인을 적어냈었어, 내가.
두 번째, 대한민국 백 대 명산을 모조리 섭렵하고 심지어는 별 산이 없어서
근데 내가 육사 출신의 군인을 적어냈었거든. 근데 육사를 못 갔지.
안 간 거야.
부산, 울산, 일산까지 다니고 있다는
안 간 건 아니고,
어.
최다 등반왕 박정우
그렇지, 안 간 거지.
안 간 거야.
동기 나오십시오.
내가 그, 우리 담임이 뭐라 그러는 바람에 내가 그냥 나와버렸어.
박정우, 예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나,
<laughs>
세 번째, 철인 삼 종 경기를 산꽃처럼 치르는 강철 남자가 있습니다.
아, 정말, 정말 반갑다. 응. 이리 와봐. 동기야.
응?
그리고 그의 배우자는 지난주 스시마에서 개최된 도쿄 마라톤에서 오십 대 여자부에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.
야, 우리 동기 최고다. 응. 하여튼 저, 그, 우리가 이렇게, 어, 같이 알오티씨가 돼가지고 이 자리에 있다는 것도 기적인 거다.
철의 여인입니다. 백정현, 이은경 부부 나오시죠.
그래, 그래.
정말. 응?
박수!
우리는 사실 우리끼리는 이해를 하잖아. 응?
네, 올라오시죠.
뭔가를. 다른 애들은 잘 이해 못하는 부분들이 있잖아.
자, 참고로 백정현 동기의 배우자신 이은경 님은
파이팅이야.
아.
예, 저희랑 거의 나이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
파이팅.
제가 같이 마라톤을 달려봤는데 제가 졌습니다.